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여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 때문에 유다인들은 더욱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다. 그분께서 안식일을 어기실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당신 아버지라고 하시면서 당신 자신을 하느님과 대등하게 만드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지 않고서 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께서 하시는 것을 아들도 그대로 할 따름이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시어 당신께서 하시는 모든 것을 아들에게 보여주신다. 그리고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시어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이들을 일으켜 다시 살리시는 것처럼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이들을 다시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넘기셨다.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자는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이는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죽은 이들이 하느님 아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그렇게 들은 이들이 살아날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아버지께서 당신 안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아들도 그 안에 생명을 가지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또 그가 사람의 아들이므로 심판을 하는 권한도 주셨다. 이 말에 놀라지 마라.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그의 목소리를 듣는 때가 온다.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선을 행한 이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을 저지른 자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을 것이다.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할 따름이다. 그래서 내 심판은 올바르다. 내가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의 강론 수요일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우리들은 요한복음을 계속 듣고 있어요. 계속 이어서 쭉 듣게 되는데요. 이게 언제까지 되느냐? 성주간 화요일까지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듣게 됩니다. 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의 상징은 독수리죠. 요한복음의 신학의 깊이를 마치 창공을 높이 날면서 모든 것을 내려다보는 독수리에 비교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게 확실히 요한복음이 좀 뭐랄까 내용이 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 복음들이 얕냐? 뭐 그건 또 당연히 아닌데 말마디나 내용들이 다른 세 개의 복음, 마테오, 마르코, 루카, 공관복음이라고 하죠. 공관복음과는 달리 무언가 조금 더 심오한, 깊은 생각할 거리들을 굉장히 많이 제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내용도 쉽지 않죠. 아마 들으시면서 이게 뭔 말씀을 이렇게 어렵게 하는가 싶으셨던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아휴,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기엔 내용이 너무 많아서요. 그냥 딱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느님과 얼마나 깊은 일치를 이루고 계신지를 설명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버지이신 하느님께서 아들에게 아버지와 같은 권한을 주셨고 때문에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버지의 뜻대로 따르신다는, 이 듣고 있으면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이 절로 떠오르는 말씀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들을 때야 뭐, 아, 역시 예수님은 하느님이시구나 하면서 들을 수 있지만 당시 유다인들한테는 신성모독으로 들렸을 겁니다. 이 사람이 뭔데 자기가 하느님이네 마네 하는 거야? 하면서 그냥 기분만 나빴겠죠. 그러니 유다의 지도자들은 누가 봐도 예수님이 틀린 것으로 보였겠고 누가 봐도 틀린 사람이니 결국 사형 선고까지 내리려고 했겠죠. 그러고 보면 이게 참 인간의 이성이라는 게 얼마나 부족하고 불완전한 것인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즘 고해성사 시기라서 그 아마 많이들 좀 보시기 시작하지 않을까 어, 생각 드는데요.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몇 차례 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 고해소에서 남 죄를 얘기하지 말라 뭐 이런 이야기 드린 적 있었습니다. 남에 대한 죄를 이야기하고 허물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갖게 되는 자세가 바로 저러합니다. 야, 누가 봐도 저 사람이 잘못한 거 아니냐. 난 그래서 미워한 거다. 물론 분명한 잘못들에 대한 판단력 역시 중요하긴 합니다. 합니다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그렇게 판단하고 심판하는 몫이 아니라는 것 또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순 시기 중반이 넘어갔습니다. 다른 형제자매들을 바라보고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 기준은 바로 오늘 복음의 마지막 말씀에 있죠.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할 따름이다. 그래서는 내 심판은 올바르다. 내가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이 말씀처럼 내 뜻보다 아버지의 뜻을 따르고 바라는 은총이 가득한 사순시기 되시기를 함께 기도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